어, 맞, 맞, 맞.
야, 여기 세 마리, 세 마리. 높여서 쏜다, 이거.
어, 왜 이렇게 싸?
쏘던가 기절이야?
이 자리야?
어. 와, 이거 뭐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난 죽었어?
살리려고 내려갔어, 루시아. 이 번.
어? 바사고 삼 번 다른 팀 있고 일 번 출에 있고.
나이스. 일돌둘.
애들 확인.
음. 아, 지향이 근데 시체 아깝다. 거긴가 보네.
나 시체 내 거 먹지 마.
찾았네?
먹어. 먹어도 돼.
먹어도 돼?
아.
어머.
나이스. 라스트.
하나 남았지?
일로 올 수 있어, 지영나?
어, 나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와봐, 와봐, 와봐.
땡겨볼게.
나의 구세주.
루시야!
아, 누나.
그래, 어디 뭔가 잠궈먹고 있을 것 같더라.
내가 어...
엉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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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디. 음, 나이스. 셋. 하나 떨궜어, 다시야.
아, 기다려.
한 번 바이.
한 번 바이.
아, 확인. 아우, 왜 이렇게 조절이 안 되냐?
어이!
나이스.